시카고 팡세 시간입니다. 시골에 살다가 서울로 올라온 사람이 젊은이가 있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 서울의 아가씨를 사귀게 됐죠. 연애가 시작됐단 말이죠. 그러나 여인은 남친의 모든 형편을 알고는 젊은이로부터 멀어집니다. 실패가 되어졌죠. 연애의 실패입니다. 젊은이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낯선 땅 서울에 살면서 온갖 방황, 참 여러 가지 일들을 여친이 큰 힘이 되었는데 그 여친마저 떠났습니다. 장차 결혼까지 약속했는데 그랬습니다. 결국 버티지 못하고 한강 다리에서 떨어졌습니다. 뛰어내렸단 말이죠. 그때 청년이 남긴 유서가 있습니다. 그 유서의 내용이 뭐냐면은, 세월은 참 어려운 사회 세월을 보냈는데 내가 온 이 서울은 비정하고 세월은 비정하고 그리고 또 서울 인심들은 매정하고 여인은 무정하고 그리고 내 운명은 참 박정하구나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요. 겨우 수상 구제대에 의해서 목숨을 건졌습니다마는 내 운명이 박정하구나 하는 그런 탄식을 합니다. 사람마다 자기 운명이 복이다 생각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무정하구나 그런 생각을 하죠. 무정하구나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빅토르 유고의 아, 무정, 그죠? 레미제라블 아니겠습니까? 빵 한 조각 때문에 19년간 그는 감옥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추록해서 갈 데가 없어서 성당에 찾아갔다지만은 그 미리엘 신부가 참 잘 영접해 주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있는 금촛대라든지 이런 것을 훔쳐 도망갔습니다. 잡혀왔지요. 경찰에 의해서. 미리엘 신부가 그거 내가 준 거요 하고 도리어 즉 금 은쟁반까지도 주면서 이제 정말 성자다운 그런 참 생활을, 그 삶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마도 장발장 이야기에서 제일 그래도 마음에 뭉클한 내용이 아마 이 미리엘 신부를 만난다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근데 두 번째 굉장히 마음이 뭉클한 그런 씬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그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열심을 다해서 이름마저도 장발장이 아니라 마들렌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열심으로 삽니다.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또 큰 참 행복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나중에 어떤 조그마한 마을의 시장까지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꽃길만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가 역시 혼신을 다해서 성실하게 헌신함으로 시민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칭찬을 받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한 사건이 나타납니다. 어떤 사건이냐면은 이 마을에 한 노인이 사과를 훔치다가 잡혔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그 모습이 장발장과 비슷하단 말이죠. 그래서 경찰들은 그동안 숨어지고 지내고 잡지를 못했던 장발장이 바로 이 사람이다 하고서 그를 이제 마지막 법정에 세우고 그리고 마지막 단두대에 세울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장발장 생각에는 모든 것이 끝났다. 왜냐하면은 저 노인이 장발장이 되어서 죽은 단두대에 처형이 되는 것 같으면은 그 이후는 이제 모든 것이 끝난 거죠. 장발장은 없어지고 자기 이름 마들렌 이것만이 자기 자신이니까 말이죠. 그래서 모든 과거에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니까 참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입니다. 그날 밤에 낡은 가방을 숨겨두었던 낡은 가방입니다. 집안의 비밀 벽장에 숨겨두었던 것이 있습니다. 그 가방 속에는 죄수복, 그리고 그 감방에서 신었던 신발, 그리고 미리엘 신부로부터 받았던 촛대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하나 벽난로 던집니다. 모든 과거에는 다 없어졌다 그 말이죠. 순간 불현듯이 머리를 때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은 아신다. 여기에 꽂혔단 말이죠. 앞으로 너 자신은 칭찬과 존경을 받을 그런 행복만이 남아있지만은 저 노인의 억울함은 누가 받을 것인가?
저 노인의 억울함은 하늘에 호소할 것인데 너의 축복을 하늘에서까지 갈 수 있느냐? 다 물거품 아닌가? 그리하여 장발장은 밤새도록 자신과 싸웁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날입니다. 노인을 마지막으로 법정에 세웠습니다. 판사는 노인에게 단두대 사형 언도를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도망다니는 장발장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시장인 마들렌이 일어납니다. 일어나면서 큰 소리로 하나님은 아십니다. 내가 진짜 장발장입니다. 고백을 합니다. 그가 어떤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삶을, 그게 삶의 기준이었습니다. 시편 139편입니다. 여호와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나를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남을 아시며 나의 행위를 익히 아시니 내가 주의 신을 떠나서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어디로 가도 하나님은 계신다. 하나님은 아신다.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인생의 영광과 좌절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 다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결국 삶의 기준을 정했는데 그게 하나님은 아신다. 그 말이었죠. 이 시편은 그의 깨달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운명이라 할지라도, 비정한 운명이라 할지라도 이 기준 앞에 거짓과 진실, 이것을 정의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아신다. 이 기준이었습니다. 제가 주일학교 때 들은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길을 가는데 배가 몹시 고픕니다. 밤이 되어 어둑어둑합니다. 마침 무밭을 지날 때가 되었습니다. 무밭에. 아버지는 아들에게, 얘야, 여기에서 누가 보는가 지켜라. 내가 무 몇 개를 가져올 거다. 그리고는 무밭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조금 있었다가 무를 막 뽑으려고 하는데 아버지 누가 보십니다. 허벌떡 나왔는데 아무도 없어. 야, 이놈아, 누가 있냐? 아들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위에서 보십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는 그래도 주일학교를 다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신다.
그래요. 이 세상에 살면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는 온갖 증오와 미움과 그리고 위선과 거짓들 온 세상에 파다합니다. 그러나 그러다 보니까 각각의 기준이 다르단 말이죠. 사람들은 자기를 법을 중심으로 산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법을 중심으로 산다, 그게 기준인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 따라서 이 법은 자기 기준과 다른 사람 기준과는 달라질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양심을 따라 삽니다. 양심도 자기 이익을 위해서 언제든지 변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은 아신다. 영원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진실을 알게 하지만, 진실은 알게 되지만 끝까지 기다리십니다. 톨스토이의 동화를 여러분 참 감명 깊은 내용입니다. 26년간 억울한 복살이를 한 죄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은 자기 자신이 억울하게 옥에 갇힌 것을 나중에서 죽고 난 뒤에 알게 되는데, 죽고 난 뒤에 진짜 고백이 스스로 자기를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보면서 그 제목이 뭡니까? 하나님은 억울한 사람을 당했지만 하나님 아신다는 그런 기준. 잘 자신을 왜 세상을 살면서 다른 것도 아니고 내 양심을 믿는다. 아니, 그것도 저것도 믿을 수 없어. 내 자신을 믿는다. 나는 헌법기관을 믿는다. 결국 하나님은 아신다. 이 기준은 만고의 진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기준을 강구하는 그렇게 살아가는 생각입니다.